꾸꾸리야? 뚜꾸리는 그건 누구였지? 어? 이럴수가. 점점 까먹고 있어. 대단한데? 가자. 쭈구리요? 뭐야? 쭈구리도 있었어? 쭈구리는 처음 듣는데? <laughs> 뚜꾸리 돼지였나? 아, 뚜꾸리가 돼지였구나. 어쨌든 다 돼지요. 자, 갑니다. 휙! 자, 일단 메로에타 나왔죠. 일단은 내가 빨라. 근데 불 공격을 맞으면 바로 구워진다. 이건 위험하다. 공격해야 돼. 빼면 안 돼. 아니지, 지금 이거 제트기수 왜 써? 유턴? 아니야, 유턴 사분의 일이야. 옛 노래로 어떻게든 해야 돼, 이건. 재우던가 뭐 해야 돼요. 쭈꾸리는 낙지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야, 안녕하세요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돼지고기라고? 맞아. 맘먹구리나 연무왕이나 어차피 돼지요. 구우면 맛있어. 갑니다. 가뭄. 가자. 와라. Overheat. 으앙! 나보다 빨라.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변화 전에는 느렸었나? 변화 전엔 느린가봐. 토게키스 나와야 돼. 아, Overheat. 일단은 얘는 랭크가 떨어져서 속도전 장난 아니네. 이거 노래는 섬의 왕이에요. 섬의 왕. 에어슬래시 가자. 영상이 너무 재밌어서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리자몽 빼야 될걸. 지금 Overheat 써서 힘이 없을 텐데. 토게키스 귀엽죠? 이거 참고로 백삼십오 조 컷을 해놨어요. 아, 근데 나비나랑 싸우면 누가 이기지? 님들 배, 보통 나비나 조심으로 해서 스카프 최속 보정하면 나보다 빠른가? 어떻게 되지? 나보다 빠를 것 같긴 한데 나 이거 지금 백삼십오 조 겨우 커트로 해놨는데 안 될 것 같은데 속도? 잠깐만, 안에 누구 있어? 어우, 쉬카이줄. 이건 안 돼. 맞고 쏴야 되나? 아, 그러네. 큰일났네 이거. 일단 이거 버틴대. 급소! 급소 가야 돼. 급소. 급소 가야 돼. 급! 죽었다. 죽었다 이거.
아, 그럼 앞으로는 토게키스 겁쟁이에서 최속 보정 가야 되나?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그래도 스피드 후달릴 것 같은데. 아예 나비나 못 이길 것 같은데 스피드로? 죽었어 이거! 죽었다고. 저도 스카프고 얘도 스카프인데 그러면은 이제 포켓몬 본연의 스피드가 중요하죠. 근데 나비나 빨라. 시카이졸. 시카이졸 얘 힘 매우 셉니다. 일단 소금물 가야 될 것 같다. 이거 한 대 맞아주고. 뭐야 이거? 킹자몽? 이거 설마? 소라비무? 소라비무? 어, 더럽게 적게 다네. 비축? 분? 아, 이거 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비축으로 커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일단 비축. 아, 그냥 비축 쓸걸. 쟤 왜 안 쏴요? 이거 지금 가뭄 아니야? 가뭄 끝났나? 아이고, 가뭄이 또 하필! 가뭄이 이상하게 끝났네. 솔라빔 한 턴 동안 모아야 되네. 좋았어 이건. 이거 좋아요. 비축도 해. 겨울철을 나기 위한 다람쥐와 같이 지금 꾸역꾸역 쌓아야 돼. 비축하기. 안 달죠? 다네요. 달긴 달어. 좋았어. 우리는 겨울을 나야 한다. 겨울을 나야 하는 우리 다람쥐들처럼 꾸역꾸역 꾸역꾸역 비축하기. 또 비축. 또 축이야 또 축. 리자몽 들어가죠? 됐어 됐어. 나비나 안 될걸? 됐어 됐어. 이거 캐리각 나온다. 삼비축이야 삼비축. 삼비축입니다 이거. 아니 왜 다람쥐가 왜 예시 적당하지 않나? 님들 다람쥐 겨울철을 나기 위해서 얼마나 도토리를 계속 비축합니까? 그거랑 똑같은 거야. 물론 얘는 비축하는 게 먹이를 쌓는 게 아니라 바로 퍼먹긴 하는 거지만 좋았어. 잘 먹었어. 방어 삼 랭크 특방 삼 랭크 좋았다. 일단 적의 공격. 그냥 소금물 가? 아니야, 잠자기 가자. 잠자기 가자. 사이코키네시스 어느 정도 달겠죠. 자, 잘하고. 오케이, 좋았어. 이제 겨울잠을 자는 거죠. 먹이를 챙겼으니까 자야지. 야, 푸싱의 포켓몬 방송을 보니까 다람쥐들이 겨울을 어떻게 나는지 알겠. 이거 억지지. 죄송합니다. 말도 안 되죠. 먹어지지.
소금물. 반피 이상으로 빼, 빠진 상대한테 쓰면 위력이 백삼십으로 증가해요. 저게 다람쥐죠. <laughs> 아니 얘를 든 거야. 얘가 다람쥐란 게 아니라 니마 얘가 다람쥐란 게 아니라 예시를 든 거죠. 이건 다람쥐가 아니지. 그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요. 누가 얘가 다람쥐래. 이딴 다람쥐가 어딨어 세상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분노의 앞니 갑니다. 반피를 빼고 그 다음 소금물 가야 돼. 솔라빔. 겨울이 확 지나갔어요? 자, 봄이 오는 걸 알리죠? 솔라빔 햇빛을 받습니다. 오케이? 모든 건 자연과 연관이 돼 있다. 겨울을 지났으니까 이렇게 햇빛을 쐬는 거죠. 봄, 봄이 오고 있어요. 어거진데? 근데 왜 얘기가 되지? 내가 말하면서도 열나 어이없어. 이게 왜 말이 되고 있어? 소금물 반감이죠? 자야 될 것 같은데? 하, 이거 맞으면 아플 것 같은데? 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자면 언제 일어날지 모른단 말이야? 그냥 분합서? 아, 이거 아닌데 이건? 부, 비축하기는 삼 랭크까지만 돼요. 더 이상 비축이 안 돼. 배 터져. 어? 거봐! 터져서 죽었어. 자, 결국 모든 생물은 다 죽기 마련이에요. 그게 결론입니다. 이게 뭐야! 열나 비축했는데.